조선시대에 실제로 존재했던 형벌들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? 조선은 겉으로 보면 예법의 나라였지만 법과 처벌만큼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충격적인 것들이 많았습니다. 그중 첫 번째는 연좌제. 한 사람이 죄를 지으면 가족 전체가 함께 처벌받는 제도였습니다. 반역이나 불충이 있으면 부모, 형제, 친척까지 모두 삶이 무너질 수 있었죠. 두 번째는 곤장과 태형 같은 신체형입니다. 단순한 매질이 아니라 뼈가 부러지거나 평생 장애를 남기기도 했습니다. 상상보다 훨씬 가혹한 형벌이었죠. 세 번째는 목에 커다란 나무 틀을 걸고 다니는 칼이나 곤비라는 형벌입니다. 그냥 불편한 정도가 아니라 며칠만 지나도 제대로 눕지도 먹지도 못해 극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. 네 번째는 유배. 제주도나 흑산도 같은 외딴 섬으로 보내졌는데 지금은 관광지지만 당시엔 사실상 생존 싸움이었죠. 마지막으로 조선은 불효를 가장 무거운 죄 중 하나로 여겼습니다. 부모에게 함부로 하거나 부양을 소홀히 하면 실제 처벌을 받았고 경우에 따라 중형까지 가능했습니다. 조선의 형벌은 단순히 잔혹한 것이 아니라 그 시대의 질서와 가치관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. 교과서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조선의 숨겨진 현실이었죠.